워싱턴 대통령이자 위스키 제조업자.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미국 역사상 최대의 위스키 증류소를 운영한 사실로도 유명합니다. 대통령직을 마친 후 워싱턴은 버지니아주 마운트 버논에 위치한 자신의 농장에서 위스키 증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1799년까지 워싱턴의 증류소는 연간 11령 갤런의 위스키를 생산하여 당시 미국에서 가장 큰 증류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증류소는 워싱턴이 직접 설계하고 운영한 것으로 그의 사후 사업은 종료되었으나 그의 증류소는 초기 미국 산업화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워싱턴의 위스키 사업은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초기 미국 농업사회에서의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농장에서 생산된 곡물을 활용하여 위스키를 제조함으로써 농업 부산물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이는 당시 미국 경제 발전에 기여한 중요한 사례 중 하나로 워싱턴의 비즈니스 마인드와 리더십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지 워싱턴의 증류소 운영은 그가 단지 정치적인 인물이 아니라 농업 및 산업 분야에서도 혁신을 추구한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마운트 버논은 워싱턴의 유산을 기리며 관광객들에게 그의 증류소와 위스키 제조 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초대 대통령의 다면적인 삶과 업적을 조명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